지금부터 러시아의 특유한 다차 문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다차란 러시아나 구소련권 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텃밭이 딸린 간이 별장을 말합니다. 지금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언뜻 보면은 우리의 전원주택과 유사한 것 같지만 다소 다른 개념이 있습니다. 도시에 본주택이 있고 그것에 딸린 시골의 전원주택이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다차는 러시아의 특유한 문화이자 생활 양식이라고 할 수 있지요. 16세기에 다차는 선사, 선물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었고 다른 의미의 다찌라는 동사에서 파생되었답니다. 보통 이러한 선물은 직무의 대가로 정부로부터 받은 토지나 임야를 말한다고 합니다. 18세기 후반에 다차라는 말은 도시에서 멀지 않고 집주인의 주 거주지가 아닌 텃밭 있는 교외에 있는 집이라는 현대적 의미가 되었지요. 다차는 16세기 중반에 철도가 나타나고 도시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휴양촌이 건설되기 시작했을 때 급격하게 발전되었습니다. 이 무렵 러시아에서는 가계가 소유하는 대저택을 소유하지는 못했지만 공기 나쁘고 답답한 도시에서 벗어나고 싶고 그럴 만한 돈과 여유를 가지고 있는 관료, 창조적 지식인, 기술자, 의사 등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계층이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종종 교외에 있는 주택을 구입하지 않고 여름에 3, 4개월 임차함으로써 시내 아파트 거주 비용을 절약하곤 했습니다. 20세기 초에는 주민들의 4분의 1 정도가 여름에 모스크바 시내를 벗어나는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여름에 가족들을 교외로 보내지 못한다면 아주 금전적으로 어렵다는 표시로 간주됐고, 즉 다차를 빌리지 못하는 것은 건강에도 명예에도 득이 되지 않았죠. 돈이 아주 부족해서 가옥 전체를 빌리지 못한다면 방이나 별채만 빌리는 것으로 만족하였습니다. 가장은 대개 시내에서 일을 계속하며 저녁 되면 다차로 갔습니다.
이렇게 특이한 다차 생활 양식 문화 활동이 생겨난 것은 이 교통의 발달 덕분에 가능했어요. 여름에 다차에서 사는 전통은 혁명과 전쟁도 깨뜨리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구소련 시대의 이런 고전적 다차는 도시 주민들의 개인 부업수단으로 변모하기도 했습니다. 즉, 다차에 딸린 텃밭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이 전체 생산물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현대 러시아 도시 주민에게 다차는 다시금 번잡한 도시를 벗어나 쉬면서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장소가 되었죠. 현재 러시아에서도 다차 없는 생활은 상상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